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성경 암송. 어제는 36절 말씀 암송하셨는데요. 오늘은 37절 말씀 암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네, 30 6절 말씀에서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역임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니까 37절은 그러나로 시작된다는 거 36절은 기록된 바 36개 주랭난 기록된 바이고 37절은 그러나로 시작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거죠. 3 7점 s 암송하기 쉬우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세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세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그러나 이 모든 일에부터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까지 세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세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로마서 8장 37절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세번 함께 읽겠습니다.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네 37절 말씀 모두 암송 마치셨는데요 37절은 무엇으로 시작될까요? 네, 그러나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36절에 나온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은 그 어려운 고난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긴다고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이기는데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네. 이렇게 한번 외워 보세요. 37절에는 36절과 내용이 반대되는 그러나로 시작되고, 우리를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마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것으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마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이라. 네, 로마서 8장 37절 모두 암송 마치셨는데요. 텍스트 없이 다섯 번 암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7절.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네, 37절 말씀 모두 암송 마치셨는데요. 어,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하시는 이 말씀을 잊지 말고요. 오늘도 기쁨으로 충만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실 것을 믿습니다. 네, 내일은 38절 말씀으로 찾아뵙겠는데, 이제 오지가 멀찍 거의 끝나갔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페이지, 암송은 반복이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 암송은 반복입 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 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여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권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 의 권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니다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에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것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마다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과하시는 자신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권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일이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역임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